하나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고 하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살 길을 찾으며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세상 어둠 가운데 헤매지 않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시편 77편입니다. 시편 77편 1절부터 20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다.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개울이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 또 오늘 읽은 말씀, 오늘은 전체를 보았습니다. 전혀 다르죠. 그는 어제 하나님이 내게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셨다고 얘기하며 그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근심하고 불안하여 심령이 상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삶에 어떠한 일들을 보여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는 그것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얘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인자하심은 끝났는가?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10절에 그는 이야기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나의 잘못이라. 즉 내가 잘못 생각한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는 자신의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멈추실 하나님이 아닌 거죠. 자기를 버리실 하나님이 아니신 거죠. 하나님의 긍휼을 더 이상 그치실 하나님이 아니신 것이죠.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신의 잘못된 생각 앞에서 돌이킵니다. 여러분, 때로는 낙심에 빠질 수 있어요. 때로는 근심이 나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일들을 묵상할 때, 그래, 내 생각이 잘못됐지. 내가 지금 불신앙에 빠져 있으면 안 되지. 다시 일어나. 그것은 성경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허리를 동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허리를 동이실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졸더라도 하나님 성전에 나오셔야 돼요.
할렐루야. 졸더라도 성전에 나오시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졸더라도 말씀 듣는 자리에 나오자. 할렐루야. 그렇다고 또 조시면 안 되고요. <laughs> 제 말은 졸더라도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행하신 역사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도 예루살렘으로 향하여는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든 순간이라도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 아삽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이 고백도 누구 앞에서 하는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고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1절에도 말하고 있죠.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 음성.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내 음성이 중요해요. 내 음성이라는 걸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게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들도 우리의 자녀들도 어려서는 부모를 따라서 교회에 옵니다. 그냥 엄마 아빠 손 붙잡고 교회를 오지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도 자신의 기도를 드리지 못해요. 왜? 내 하나님이 아닌 거죠. 아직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언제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됩니까? 고난을 겪으면요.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때서 비로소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면 나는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래서 내 음성, 곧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게 되는 것이죠. 그는 고백합니다. 나의 생각에 잘못됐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이죠. 12절에 말합니다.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다. 이것을 성경은 묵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묵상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을 묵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근소근 소근소근 어떻게 했어요? 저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미간에 붙이고 손목에 붙이고 그리고 들어오며 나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도록 그들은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암송하고 읊조렸어요. 그게 묵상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묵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기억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구약 성경을 보고 솔로몬의 일을 보고 다윗의 일을 보고 엘리야의 일을 보고 우리가 왜 이런 일들을, 말씀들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와서 봅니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하셨는가를 기억하는 거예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어요? 절기들을 지켰죠. 그래서 광야에서 초막에서 살았던 것처럼 실제로 광야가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초막에서 살았듯이 초막을 짓고 살았어요. 초막을 짓고 살면서 그들은 초막절을 지켰어요. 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초막 가운데 우리를 지키셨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자꾸 잊어버리는 습성이 있어요. 자꾸 하나님의 일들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그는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11절에 기억하리이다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저절로는 기억되지 않아요. 여러분, 절 보세요. 여러분, TV 보다 보면 하나님을 기억돼요? 드라마 보다가 보면 요즘 뭐 무슨 드라마더라? 7, 7, 70 뭐 무슨 드라마 하던데, 주말 드라마.
하던데, 여러분 그거 보다 보면 하나님이 기억이 돼요? 드라마에 빠져버리죠? 아, 말 좀 해보시오. 드라마 보다 보면 하나님 이름 기억이 안 돼요. 뭐라 그래요? 기억하리이다. 내가 기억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 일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겠다고 그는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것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왜요? 자꾸 현실이 보이거든요. 자꾸 사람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셨다라고, 은혜를 베푸지 않으셨다는 그런 생각들이 자꾸 내 마음속에 차오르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나오시는 것도 그것 중에 하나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 새벽 단잠 자고 싶지만 잠을 깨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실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여 깊음도 진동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기억했던 하나님의 기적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던 그 기억들, 그것들이 그들의 머릿속에 늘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물들이 주를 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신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물들이, 깊은 물들이 진동하였습니다. 밤새도록 바람이 불었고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진 땅이 아니라, 진흙 땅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회오리 바람이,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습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습니다. 큰 물이 있었으나 그 큰 물 가운데 하나님이 길을 내시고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이 건너갔습니다. 그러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어떻게 됐죠? 홍해가 다시 합쳐졌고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간 그 자리는 발자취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애굽의 군대는 그곳에 수장되었고 마치 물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흘러갔습니다. 오늘 그는 고백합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목자와 같이 양떼처럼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낙심이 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좌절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믿음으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아삽이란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시편을 고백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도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고 도저히 괴로워서 말할 수가 없구나. 하나님을 기억하니 실망이 되고 좌절이 되고 낙심이 돼서 내가 심령이 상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믿음의 사람도 좌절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엘리야도 하나님 앞에 로뎀나무 아래 누워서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내 생명을 취해 주십시오. 엘리야와 같이 갈멜산에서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하고 영적으로 담대하게 대결했던 엘리야도 넘어졌어요. 여러분, 성경에 넘어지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였고 이사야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이야 넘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행사를 기억하게 하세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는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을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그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양떼처럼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양떼처럼 지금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그는 고백하는 겁니다. 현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믿음은 드라마 본다고 생기지 않아요. 믿음은 거리를 걷는다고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좋은 자연 본다고 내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지 않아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생겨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생겨나는 것이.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떼같이 인도하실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믿음을 회복하는 자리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때로 우리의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이 차오를 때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끊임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 헤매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일들을 묵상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묵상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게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자상하게 우리의 삶을 양떼같이 이끌어 가시는지 주의 귀한 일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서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